소라 나가면 안 돼. 소라 밑 내려왔다가 가져가 앞으로.
그렇지. 유찬 좋아, 유찬 좋아.
소라 이럴 때 가운데로 당겨와야지. 그렇지.
오케이.
도윤이 봐, 도윤이 봐.
자, 도윤이랑
도윤아 앞으로 가, 도윤아 앞으로 가. 던져줘, 앞으로 던져줘.
나가.
도윤아 앞으로 가. 줘, 줘, 줘.
그렇지.
줘, 괜찮아. 줘. 믿고 줘. 믿고 줘, 가. 해봐.
준비. 한 번에. 그렇지. 나가.
소리 해봐. 그렇지.
준비, 유준이. 아이고, 유찬이.
어, 잘했어.
괜찮아. 준우야, 준우야, 내려갈 때 좀만 더 빨리 내려가. 그리고 준우야, 상대한테 가는 거야. 그냥 밑으로만 가지 말고 상대한테 붙어줘. 괜찮아. 골 많이 먹어도 돼. 우리도 한두 골 넣으면 돼.
좀 더 나와, 좀 더 나와. 주원 가, 주원아, 주원 가. 주원이 가, 주원이 가. 도현이 올라가고.
슈팅해도 돼.
도현이 몇 장?
자, 나우 빨리 커버. 유준아 나오면 안 돼.
주원이 달라 그래야지.
자, 유찬이 아빠, 유찬이 아빠, 유찬 아빠. 그렇지. 또, 또 내려와야지. 버리고 나와도 돼. 오케이, 오케이.
소라 내려오고 주원아 코너킥이잖아. 주원아 코너킥, 주원이가 소리 이쪽으로 와, 소라 이쪽으로 와.
방어! 현우야, 방어. 어. 자, 마크.
도현아 골키퍼 앞으로 가자.
나우야. 저기 내려, 내려, 내려. 나우야, 여기도 봐.
더 나가, 소라 더 나가.
거기. 현우야, 너가 앞서 있어야 돼. 어, 너가 앞서 있어. 앞서 있어. 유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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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키퍼잖아.
또 하이파이브 해야지 같이. 준비하고 있어 항상. 도현아 올라가, 도현아 올라, 도현아 올라가. 도현이 가, 도현이 가, 도현이 가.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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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어, 이거, 이거. 나우야, 웬만하면은 중앙으로 발 비켜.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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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올라가지 마.
소라, 주원이가 좀 더 밑으로.
아니야.
앞, 앞으로 던져, 앞으로, 앞으로.
나가, 주원아가 좀 더, 주원이가 좀 더 앞으로. 소라 저기 사람 같이 보고.
현우야, 이제 좀 가까이 와줘야 돼.
그렇지, 민호 준비하고 있어.
그렇게 멀리 안 가. 어, 가까이 와, 가까이.
주원아 준비해, 움직여야지, 움직여야지.
세게 줘.
빠르게 반응.
그냥 세게 줘.
빨리 가, 주원이 빨리 가.
자, 또.
네가 해, 네가 해. 자신 있게.
골키퍼 나와야 되는데. 오케이, 잘 막았다. 현우야, 여기서 던지면 너가 와줘.
주원아 코너킥.
알겠지? 오케이. 앞으로 좀 더 앞으로 가.
소리 내려, 세우리 왼쪽, 소리 왼쪽.
아니야. 앞으로 가. 차.
도현이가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말고, 가, 가, 바짝. 인도.
유준아, 우리 거 아니잖아. 나유준.
도현이 지금, 도현이 지금 바로! 도현이 앞서! 앞서!
그렇지, 잘했다. 이거 잘했어. 잘했어.
민호야, 좀 더 나와, 민호야, 좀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약간 빨리 뛰어가 발로 해. 도현이 앞서! 도현아, 사이드로! 사이드로, 도현아! 오!
유준이 준비! 오케이, 오케이.
잘 잡고, 잘 잡고!
자, 붙어야지, 유찬아, 붙어야지.
도훈이 내려와!
또, 아니, 발만 뻗지 말고 가까이 그냥 딱 서. 나, 딱 서. 오케이, 잘했어, 유준아.
도현이가 좀 내려와야지, 도현아.
나우야, 지금 상대 코너킥인데 어디가 있어?
도현아! 뒤에 있는 게 아니라 상대 앞으로 뛰어내려가!
아니, 붙어 있어야지, 상대한테.
야, 민호야, 나와, 민호 나와, 민호 나와, 더 나와.
나우야.
민호 더 나와. 민호야, 더 나가라고!
유찬이는 골키퍼 앞에 방어.
더 흘러나오면 바로 슈팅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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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줘!
달려, 너가 해, 너가 해. 빨리 가서, 그렇지. 아이고, 자, 또 내려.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드리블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나우 붙어, 이제 나, 나우 붙어. 나우 붙어. 유준이 준비. 나이스 키퍼. 들고 차, 들고 차, 들고 차.
동훈아, 더 밑으로.
잘했어. 자, 현우 넘었다.
동훈이 꺼!
아, 현우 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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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민호야, 민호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계속 너무 잘했어. 그렇게 강력 조절해서 주는 거야.
동훈아, 괜찮아.
나우야, 올라가지 말고, 윤나우 올라가지 말고 수비 위주로 해, 너는. 현우 줘. 붙어. 그렇지, 유찬, 아빠 같이. 그렇지, 유찬. 잘했어.
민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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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호가. 민호가, 소리 넓게, 소리 넓게. 소리 주면 되겠다. 빠르게 민호야, 소리 주면 되겠다.
자, 유찬아, 아니야. 야, 유찬아, 상대한테 붙어 있어.
주원이 주면 되겠다. 빨리. 늦었어, 지금 안 돼.
하, 하, 그렇지, 또 붙어.
안 된다니까.
같이. 현우 준비, 현우, 현우 준비. 오케이, 반칙 아니야, 플레이. 자, 그렇지, 현우, 너가 빨라. 나우 버려도 돼. 그렇지. 빨리 자리 잡아, 자리. 유찬, 주변 살펴.
좀 더 올라와, 위로 더 올라와.
유찬 먼저 커트, 먼저 커트. 그렇지. 툭. 자, 현우 거야.
소리 꺼.
현우 가.
아, 맞추지 말고, 민호!
나우 가지 마. 현우 가. 나우 가지 마. 현우, 현우. 자기 포지션.
민호 말하면서, 민호 적극적으로 안 할 거야.
자, 또 현우. 유찬이, 유찬. 아, 살았다, 살았다. 아이고, 아깝다.
자, 오케이.
자, 우리 내려와. 나갔어, 나갔어. 현우야, 이제 포지션.
반대로 가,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던져줘, 던져줘, 던져줘. 괜찮아, 던져줘. 던져줘, 키 넘겨, 던져줘.
그렇지.
소리 준비.
네, 나이스.
자, 웰리스.
준아, 준비하고 있어. 준비하고. 왜 가만히 멍 때리고 있어.
자, 아니야, 나우야, 너 가운데 가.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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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유찬이한테 맡겨.
괜찮아, 줘. 줘, 줘. 더 줘, 줘.
얘 제쳐주면 너가 오는 거야. 얘 제쳐주면.
해, 네가 해. 해. 어이.
파울, 파울, 파울.
주원아, 주원이가 바로 슈팅해. 소라, 조금만 올라가고. 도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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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도윤아, 들어가, 들어가.
자, 현우야, 현우야, 거기 친구 받아.
들어가. 반대로 가, 반대로.
유찬이 받아. 어.
더 반대로.
빗 나오면 골키퍼 앞에 방어.
더 들어가, 도윤아, 더 들어가.
유준 준비해. 유준아, 유준아, 그냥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
준호, 집중해야 돼. 준호, 집중해봐. 도윤아, 또 올라가, 도윤아, 또 올라가.
자, 괜찮아. 또 골 넣으면 돼. 괜찮아, 알앤디.
가자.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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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좋은 시도야. 좋은 시도. 잘했어.
준호 오고, 소라, 너 자리.
자, 앞으로 전방 압박. 현우!
또 내려와, 또 내려와, 또. 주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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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지 말고.
오케이. 딱 서! 아니, 공 보지 마. 사람 봐!
아니야, 주원아, 이리 와.
사람 봐! 박현우, 사람!
주원아, 이리 와.
사람!
자, 도윤이한테 가야 돼, 도윤이한테 가야 돼. 도윤아, 앞서! 도윤아, 앞서!
나오 준비, 나오 준비. 현우 드리블해! 오케이, 또.
해봐! 그렇지, 또 파울 없이 가!
둘러싸. 현우 해! 현우 너가 해! 너가 해! 빨리 연아, 빨리 연아, 빨리 연아!
나와, 유준이 나와. 네가
아이고. 또 붙어. 그렇지, 유찬이 뒤에 커버.
너 주원이 달라 그래.
반칙 아니야, 해! 자, 우리, 우리. 자, 어, 주고 와. 자, 우리 골키퍼님들, 동생들 끝나면 권아 스트레칭해.
더 나와, 더 나와. 도윤아, 더 나와. 미리 줘, 미리 줘. 도윤아, 앞서!
어, 누구 거야, 이거?
도윤이 앞서!
좋은데?
해봐!
그렇지. 해, 현우 해! 유찬이! 두 명 나가! 나우 빼고 두 명 나가! 공 보면서.
가져가, 가져가, 또.
오케이. 또, 또.
그렇지, 또 패스!
자, 유찬!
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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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수비 반응 좋아!
우리가 적극적으로 해야 돼. 적당히 그러고 있으면 안 돼. 또 나가, 십칠 번! 주원이 십 번, 소울이 오 번! 주원이 가, 주원이 가. 됐어. 물러, 이제 물러.
유찬이 출발, 유찬이 딱! 유찬이 상대 진영 출발!
물러, 물러, 주원아, 물러.
세게 줘, 세게 줘!
주원이 해!
아유. 잘 봐, 잘 봐. 유준아! 본 것만 해도 잘한 거야. 잘했어. 그리고 유찬아, 너가 선생님 얘기하기 전에 먼저 해야 돼. 움직임을. 아니, 그냥 여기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준호, 집중해.
자, 뭐, 경기.
준호.
괜찮아, 괜찮아.
왜 또? 잘 봐. 가자, 가자, 가자.
아유.
소리 나가야 잠깐.
슛!
잘 잡고, 또 나타나.
아니, 유창 나가야지, 유창 나가!
도윤아 움직여. 소리 있어. 아니, 민호 줘. 민호 줘도 괜찮아.
손 쓰지 말고, 손 쓰지 말고, 오케이!
민호 반대로.
아유, 유찬! 손 쓰지 말고, 그냥 몸만.
민호 가, 민호 가, 민호 가.
손 쓰면 반칙이야.
저, 저, 저기 뒤에 있어.
이따 사과해줘야 돼. 자, 앞으로 나가, 유찬아.
아니야, 수원아 나와, 수원아 나와, 수원아 나와, 수원아 나와, 수원아 나와.
여기 어차피 이 대 이잖아. 앞으로 나가. 아니야, 현우야, 오지 마. 현우야, 저기, 어.
누가 졌어, 지금? 누가 졌어?
자, 유준 준비, 나유준 준비.
누가 졌어? 세컨 누가 졌어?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자, 가야지, 현우. 아니, 현우 무리가 있어. 가, 현우 해.
오케이, 괜찮아.
아이고, 아깝다.
오케이, 나이스 컷.
또, 또, 나가, 다시 나가. 유찬아, 수비, 수비, 유찬아, 수비. 그렇지. 현우! 한 번 더, 한 번 더.
어제 잡을 생각 안 해, 준비 안 해.
아니, 안 끝났잖아. 그렇지, 유찬이 좋아. 유찬 수비.
패스야!
손 쓰지 마.
수원아 달라 그래, 수원아 달라 그래, 수원아 달라 그래. 그렇지, 해봐. 또 달라 그래.
아, 그렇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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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 달란 말 좀 해라.
잘했어.
말 좀 해라, 얘들아.
나우야.
수원아, 수원아 나와, 수원아 나와, 수원아 나와, 나와. 쏘라, 저쪽으로 수원아, 저쪽으로 가. 민호 가야 돼, 민호 와야 돼, 민호 빨리 와. 민호야 오라니까.
그렇지, 시은. 너가 잘하는 거 치고 달리기. 좋아. 잘했어. 알앤디, 알앤디. 자, 시은이 잘했어.
민호 또 어디 가?
자, 빨리 원진, 원진, 원진.
저리로 가. 골키퍼한테 가, 그냥.
자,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원진이 형, 원진이 형.
골키퍼한테 가, 골키퍼한테 가.
그렇지. 발 떼면 안 돼?
골키퍼한테 가.
그렇지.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내려가지 마.
건우는 저기 뒤에.
도현아 뺏어야지.
자, 시은이 나이스 패스.
누르지 말고.
잡아봐. 잘했어.
아, 왜 걸로 가?
치고 달려. 치고 달려.
거기 있어. 아, 자리 거기. 거기 있어.
그렇지. 또 시은아. 자, 또 수비. 원진이 수비 같이.
본부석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반대로 와, 반대로 와.
각 팀에서 나오는 쓰레기는 각 팀에서 가져가셔야 합니다.
그렇지, good 패스야.
절대
와, 좋아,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버리고 가시면
패스.
잘했어.
안 됩니다.
건우야. 건우가 또
이 층 관중석에서
수원아 봐봐.
뛰어가니까 이렇게
나오는
수원아.
말고 그냥 아예
그지, 그지.
쓰레기도 각,
뒤로 와.
슈팅도 있고, 패스도
각 팀에서 가져가셔야
알겠어?
두 가지가 있어.
합니다.
너무 잘했어.
지도자분들께서 부모님들께도 안내 바랍니다.
원진. 원진이도 이렇게만 쫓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 골대만 지키면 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각 팀에서 나오는 쓰레기는 각 팀에서 가져가셔야 합니다. 절대 버리고 가시면 안 됩니다. 이 층 관중석에서 나오는 쓰레기도 각 팀에서 가져가셔야 합니다.
민호야 가, 민호 가.
지도자분들께서 부모님들께도 안내 바랍니다.
민호야 가. 이게 돼.
건우야, 건우야, 이런 거 실수하면은 골 먹는단 말이야.
도현아, 도현아 가운데, 도현아 가운데.
정확하게 패스 잘 줘야 될 거야. 그냥 이렇게 하면 어떡해.
도현아 들어가 있어. 거기 있어.
이제 하면 마크해, 마크, 마크.
민호야, 아니, 좀만 일로.
본부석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잠시 후 다섯 번째 경기가 시작되오니 각 팀은 미리 구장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팔 일 구장 한국주니어 제이알에프씨, 유십이
오케이, 한 명 남아. 시은, 시은. 자, 이제 건우, 원진이 뒤에 있어. 그렇지, 또, 또 붙어. 또 붙어.
일 구장 한국주니어 알앤디에프씨, 각
자, 원진이, 시은이 간격 조절.
됐다. 들어갔다.
팀에서, 아니, 각 구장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헤이.
수근아, 내려놔, 내려놔.
자, 이제 원, 원패스 원패스 발만 나뉘어.
발로 해, 발로. 발로.
잠깐만.
받아. 그렇지, 또 받아. 패스 받아. 패스. 그렇지. 또 앞에 있다. 민호도 있다.
빨리 비켜줘.
주고 또 나가.
유준이랑.
그렇지. 아, 유민호.
오케이. 유찬 good, 유찬 good.
<laughs> 또 내려가.
자, 빨리 붙어야지, 시윤아.
올라가.
오케이, 시윤 또.
그렇지. 또 주, 둘이가 있다. 또 도현이 있어. 도현이 있어.
원준이 붙어야지.
민호 준비. 민호 준비. 그렇지.
아.
어, 수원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잘했어. 원준아, 조금만 더 빨리 쫓아가봐. 원준이 조금만 더 빨리. 건우야, 패스 정확하게 줘. 우리 편한테 정확하게.
민호야, 나가야 돼. 니가 뺏으러 가, 민호가.
시윤, 그렇지. 시윤이 패스!
파울하지 마. 따라가.
시윤이 패스 좀 교체도 해.
준호.
오케이. 원준이 nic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Nice. 원준이 좋아.
도현아, 도현아, 그렇게 쉽게 돌파당하지 마. 끝까지 쫓아가줘야 돼. 알겠지?
원준아, 왼발 잡아놓으면 바로 슛.
괜찮아. 먹는 거 신경 쓰지 마.
그렇게 잘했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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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주고 빨리 올라가. 민호 주고 빨리 올라가. 민호 전력 질주! 전력 질주! 그렇지. 어, 민호 있다. 민호 있다. 주고 또 들어가. 팔 없지, 팔 없지. 도현아 내려가.
시윤이 또, 시윤이 달려!
또리도 있어, 또리도 있어.
그렇지, 시윤이 good.
괜찮아, 반대로 가.
또 달려! 시윤이 또 달려!
민호 반대로 가. 반대로 가.
건우야, 뒤에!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자, 유찬이 형 킥 길잖아.
송우라 좀 더 나와도 돼. 괜찮아.
유찬이 형 킥 길잖아.
골 먹어도 괜찮아.
왼쪽 이렇게 올라와. 더 올라와. 건우야, 건우, 아니야, 건우야, 길 막지 마.
민호 또 내려갔다. 민호, 민호야, 나오라 했잖아.
옆에 나와 있어. 오케이, 옆에서 짧게 패스 받아도 되고. 더 내려가, 전건우.
됐어. 거기 있어.
더 내려가!
준비. 민호 빨리 가. 민호 빨리 가. 민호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네가 가져가. 가져가. 그렇지. 빨리 가져가.
어, 이제 원컨트 여기서는 스포츠, 여기서 논스톱, 여기서는 논스톱.
또. 유민호. 빠르게, 빠르게. 잘했어, 잘했어.
자, 유준이랑 도현이 일어나. 유준이, 도현이 안 되겠어? 참고 뛰어봐.
민호야, 내려가지 마.
시윤이 해! 오, 시윤이 좋아! 또, 또! 이 차, 삼 차 움직임 하라 했지? 또, 그렇지, 시윤이 또!
그렇지. 도현아 받아야 돼.
오케이, 시윤이 좋아!
어, 좋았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오케이, 시윤이 good!
도현아 좀만 내려가. 그렇지.
유준이 중앙 수비 볼 거야.
민호 바로 줘. 민호 줘. 민호 준비.
이거 상황 끝나면은 저기 건우랑 바꿀 거야.
네가 해. 아, 준비 안 하고 있어, 유민호. 진짜.
건우야!
또 내려가.
중앙 수비 빨리 중앙 수비.
야!
건우 수고 많았어.
올라오라.
건우야, 대신에 유준아! 중앙 수비! 나유준 수비!
야, 유주!
그렇지.
유, 유민호가 하프라인 밑으로 내려가면 의미가 없어.
볼을 패스를 좀 세게 줘야 돼. 안 그러면 약하게 주니까 굴러가니까 상대가 납작해 가잖아.
내려가지 마, 유주 공격할 때. 골 때 빼고는.
그거 패스 연습 그냥 대충대충 하면 안 돼요. 딱, 딱 잘 줘야 돼. 물 마셔.
도윤아, 저로 벌려, 도윤아, 벌려. 도윤아, 넓게, 넓게, 도윤아, 넓게. 저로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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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게.
자, 원진 공 보지 마. 사람 봐. 어, 공이랑 사람 계속 번갈아 봐.
민호, 강하게, 민호, 강하게. 앞서, 민호, 앞서, 민호, 앞서. 앞서.
그렇지.
민호 해!
또 같이 해줘야 돼.
해! 해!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자, 킥 길다. 강약 조절. 유찬 강약 조절. 조절. 그렇지. 넘었어. 너무.
오, 좋아.
유진아, 너 포지션 어디야?
민호 달라 그래. 달라 그래. 민호 빨리. 어, 달라고 안 하네.
또, 또 똑같이.
달라고 안 하면 실수야.
똑같이. 원진, 시은 올라가.
민호 달라고 안 하면 실수야.
유진이 있어. 거기 있어. 너 거기 있어. 오케이.
꼬라 더 나와.
원진아, 더 앞으로 가.
꼬라 더 나와.
아, 어, 유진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그렇지. 넘어온다.
그렇지, 해봐.
아이고.
민호도 있고. 그렇지. 민호 준비.
원진!
민호 준비.
골키퍼 준비! 오케이.
아, 터치가 내려가지 마.
유준이 good! 유준이 good!
내려가지 마.
또 붙어.
도윤이 있다. 도윤이도 있어.
오케이, 붙어. 자, 유준이 붙어.
그렇지, 도윤이가 해봐. 달라 그러라고, 유, 유민호.
오케이, 원진이 해. 자, 왼발. 왼발. 그렇지. 오케이, 원진 good! 원진 good! 자, 팀 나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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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준이 오른쪽이야.
이번 내려, 이건 내려가야지, 이거는.
알겠지?
유민호 시작할 때 내려가야지.
잘했어, 잘했어. 수고 많았어. 물 마시자. 너네도 물 마셨어?
조금 빨리 올라가, 민호야. 조금 빨리 올라가. 괜찮아. 소라, 괜찮아.
자, 붙어야 돼. 공도현, 붙어. 나유준 공 보지 말고 상대 뒤에. 아니, 유준아.
주고 나가, 주고 나가.
자, 한 명 나와야지.
먼저 차도 되고.
이제 한 명 나와야지.
끝까지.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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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도현이 준비해야 된다. 도현이.
달라 그래. 달라 그래. 민호야, 좀 달라 그래.
앞에 봐. 도현아, 움직여야지 패스 주지. 아. 왼발. 아, good.
주하나, 주하나. 도윤이랑 자리 바꿔. 도윤이가 이쪽으로 와, 도윤아 이쪽으로 와. 왼쪽으로.
야, 여기 이 좁은 데 있지 말고, 윤, 원재 형 잡았을 때 여기까지 뛰어나오면 공간 생겨서 패스 주잖아. 거기서 그냥 이러고 있으면 패스가 오니?
소라, 주한이 바꿔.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준비, 준비, 이제 준비. 공도현, 앞에, 앞에, 압박, 압박, 압박.
빠르게. 주한 빠르게. 주한 빠르게.
원진, 압박. 김원진, 압박!
자, 사이 들어가. 사이 들어가.
아유, 아깝다. 나오지 마.
사이 들어가.
자, 나가야 돼, 도현이. 체력 많잖아, 도현이. 고!
민호 있다. 민호 있다. 민호 있다.
자, 원진이가 도현이 자리.
들어가. 내려.
원진이가 도현이 자리.
아, 잘 잡자.
그렇지. 에이. 너가 해. 세게 줘야 돼.
해, 주한아 해. 주한아 해. 내려가야지. 도윤이 내려가야지. 도윤이 빨리 내려가야지.
도현이 계속 가. 도현이 계속 가. 도현이 같이 가.
민호 반대로. 민호 반대로 와.
예, 수비 공도현, 수비 같이.
반대로 와. 반대로 와. 그렇지.
자, 역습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강약 조절. 강약 조절. 도현이.
자, 어.
공부해야지, 진짜 공부해야지, 공부해야지. 한 골 더 넣어봐. 자꾸 뭐 받으려고 자신 있게 말을 해.
왜, 왜, 왜? 왜? 뭐 이게 둘이 거의 다 끝났어.
저쪽 가야 돼, 저쪽 가야 돼.
자, 한 명 공도현 붙어있어, 이 친구한테. 어, 자, 원진 더 앞으로 나와.
또 괜찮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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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원진아 더 오라니까! 원진아 더 오라니까! 아니, 와! 가, 가! 붙어! 도윤이 붙어! 아이, 같이 붙어야지.
반대로 와, 반대로 와, 반대로 와. 때려! 그렇지, 좋아, 좋아.
아니, 원진아! 원진아!
주원아, 왜 하이파이브 안 해줘?
같이 가서 두 명이서 막으면 되는데 왜 혼자 여기 있어?
얘는 하이파이브 왜 안 해줘?
현우. 자, 유진아, 잠깐만. 원진!
도윤아, 도윤아, 이쪽으로 와, 조금만. 어, 됐어. 어, 이 사람 봐, 이 사람.
빨리 나와, 빨리.
주원아, 우리 수비 때 어떻게 한다 그랬어? 그렇지, 그렇지. 민호 올라오고, 민호 올라와.
원진아, 자신있게 그 왼발 걸리면 슛 하는 거야. 아까랑은 다르게 잘했잖아, 지금. 잘 기억해놔야 돼.
너 민호 와, 반대로 와. 너 준비해.
현우 또!
민호 있다! 민호 있다!
빨리 일어나야지!
민호 준비, 준비.
빨리 던져! 공도현 뛰어!
도윤아, 빨리 내려가.
공도현 뛰어!
도윤이 빨리 내려가. 민호 빨리 내려가.
현우야, 빨리 뛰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민호 움직여. 그렇지!
아니, 아니. 스트레치, 물 마셔.
민호 안 움직여?
이렇게 물 마셔.
민호 안 움직일 거야? 소울이도 있어, 소울이도 있어.
사 분 남았어.
민호, 민호, 민호,
도윤아!
민호, 민호 벽사, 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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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호 벽사.
그렇지. 도윤이 또! 아까같이!
너 준비하러 가.
자, 침착. 마찰하면 안 되고.
그렇지.
자, 오케이. 반대 현우도 있어. 현우, 어, 코너킥이야. 어차피 코너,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살렸다.
움직여, 움직여. 빈자리 와, 빈자리 와, 빈자리 와.
붙어야지, 도윤아!
그렇지, 잘 봤어.
자, 현우!
또, 어, 도윤이 지쳤다. 진짜 지쳤다.
같이, 도윤아, 패스 받아, 반대!
도윤아, 얼마 안 남았어. 반대로 와, 유인 반대로 와, 반대로 와.
아이고, 아깝다.
그렇지.
자, 빨리 연결!
아, 아, 좋아, 나이스 수비야.
공격수! 도윤아! 현우야! 유준이 기다려, 거기 있어. 자, 도윤이 너 거야. 도윤이 너 거야.
진우야, 지쳤다.
넘었어! 슛!
도윤아, 얼마 안 남았어.
자, 유준이 슛해!
해.
아이, 늦었다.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잘 잡아, 잘 잡아. 그렇지. 아이, 뭔 슛이야.
자, 우리 형님, 저 폰이랑 다 걷어. 폰 다 걷어.
아, 이거지. 이게 축구야.
저거 물통도, 물통도, 물통도. 자, 이, 야, 공격수 안 움직여!
하지 마, 하지 마. 네가 바로 쳐.
왼쪽, 오른쪽!
그런 거 하지 마. 가만히 있어.
박현우, 공도윤! 공도윤! 거기 안 가 있어. 다시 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밀지 말고.
빨리 와. 더, 더 와, 더. 길게 가. 현우, 현우!